보름달이 흉창 밝은 추석날에 이렇게 한쪽은 밭, 한쪽은 논인 이 길을, 신작로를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됐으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죠. 언제까지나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이 어려운 일입니다. 300-400년 사는 나무처럼 짱짱하게 살면 좋은데 수천 년을 살도 되고 쉽지가 않은, 인생이 짧으니까 오히려 더 가치가 있는지도 모르죠. 너무 지루할 때까지 살면은 가치도 모르고 소중함도 모를 수가 있으니까. 야, 여기까지 이렇게 시멘트 길을 내줬네. 대단한데. 완전 thank you네. 이제 다시 돌아가야지. 보름달 한번 보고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별을 보면서, 밤인데도 가로등 불빛이 있어서 이제 환하네.
저 냄새가 참 좋아.